안녕하세요. 엉클조의 돈돈 주간경제 뉴스. 오늘은 그 가계경제와 관련된 얘기하고 국내 금융시장에 관련된 얘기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세금과 관련된 얘기인데요. 부자증세로는 부족하다. 역대급 증세가 온다. 증세란 말은 세금을 더 걷겠다 그 말이죠. 파티가 끝나면 청구서가 날아든다. 뭐 백만 원씩 뭐 지자체까지 포함해 가지고서 모든 국민에게 긴급 재난지원금을 주고 나서는 이제 관리 재정 수치가 백십이조 원으로 늘어나면서 이게 이제 정부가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확장적 재정정책이라는 명분으로 정부가 지출을 급격히 늘리고 그 다음에 구멍난 나라 곳간을 메워줘야 돼. 그래 균형이 되니까요. 증세를 수면으로 띄워올리는 것은 국제연구기관들이 각종 보고서를 내놨습니다. 중장기적으로 증세가 필요하고 당장은 어렵겠지만 논의를 시작해야 된다. 뭐 김유찬 한국조세재정연구원장도 적절한 규모로 증세를 미루지 말고 어, 시행할 필요가 있다. 이낙연 더불어민주당 의원까지도 재난소득과 관련돼서 복지재정, 그다음에 재원 확보 뭐 이런 세금 증세와 관련된 얘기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지금 경제가 위축되니까 당장은 아니라고 하더라도 어, 과세율 상향 카드를 만지작만지작거리고 있는 게 정부 입장입니다. 재정이 펑크가 나게 생겼으니까 그 적자 재정을 메꾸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복지 규모도 늘어나니까 어, 증세 규모는 이전과는 차원이 다른 규모로 늘어날 것 같습니다. 고민하는 여러 가지들은 법인세 최고세율을 이십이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문재인 정부 들어서 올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십사조 원에서 오조 팔천억 원 감소할 것으로 예상되니까 이 경제가 안 좋은데, 경기가 안 좋은데 뭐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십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근로자 면세 대상을 한 삼십 퍼센트 정도로 줄이거나 부가가치세를 세율을 올리는 방안, 뭐 여러 가지 그 오이시디 평균을 예를 들면서 증세에 대한 고민을 에, 국책연구기관 중심으로 서서히 불을 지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탄소세와 로봇세, 데이터세, 국토보유세, 듣도 보지도 못한 세금들, 물론 뭐 유럽에서는 이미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세금이 일반화되어 있습니다. 탄소세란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기준으로 석유와 석탄 등 화석연료에 세금을 부과하는 것, 로봇세와 데이터세는 인공지능 발달에 따라서 어, 에이아이 로봇을 생산에 활용하는 기업에 부과하는 세금, 그 다음에 빅데이터를 통해 가지고 수익을 올리는 구글, 페이스북, 아마존 이런 데다가 아, 그 세금을 부과하는 것, 국토보유세는 그 보유세율 상한, 개발이익 환수제, 뭐 그다음에 종부세, 뭐 이런 것들에 관련된 세금을 얻을 수 있는, 뭐 갖다 붙이면 다 세금이니까 그런 세금들 증세하는 방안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엉클조의 한마디 코칭은 일시적인 경제 위기가 있죠. 뭐 코로나십구, 그다음에 외환위기, 금융위기, 뭐 이런 경제적인 직접적인 간접적인 경제적 위기 때문에라도 정부가 지출을 하고요. 그다음에 구조적 모순 있지 않습니까? 빈부격차 확대돼서 복지정책을 확대해야 되는 것, 뭐 이런 항시 세금을 써야 되는 곳, 그다음에 급격하게 위기가 와서 세금을 써야 되는 것, 여하튼 정부 역할이 증대되면서 재정의 중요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세금이 수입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뭐 증세정책, 뭐 여러분들은 세금을 얼마나 내고 있습니까? 뭐 소득세를 안 내고 있다고 하더라도 부가가치세, 물건을 살 때마다, 그 다음에 유류세, 자동차 기름 넣을 때마다, 주세, 뭐 맥주 마시든 그럴 때마다 간접세, 어차피 뭐 여러분들이 세금 내는 부분, 이게 얼마만큼 증세되느냐에 따라서 가처분 소득이 줄어들 테니까 경제는 정부 역할을 증대시키기 위해서 어, 가처분 소득이 줄어들면 소비가 그만큼 줄어드니까 그 이율 배반의 원리가 이 안에 숨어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좀 아시면 좋겠네요. 자, 그 가계금융과 관련된 얘기, 물가와 관련된 얘기 한번 생각해 볼까요? 전통시장 농산물 값 올린 재난지원금. 긴급 재난지원금이 전통시장에서 거래되는 국산 농산물의 수요를 자극하면서 어, 국산 육류, 곡류, 견과류 가격이 모두 상승했네요. 한국물가정보가 전통시장에서 거래되고 있는 농산물의 가격을 조사했더니 재난지원금이 국산 농산물의 소비를 자극하면서 가격이 상승한 것으로 조사되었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한우, 뭐 국산 돼지고기, 그 다음에 쌀, 찹쌀, 국산 곡물류, 뭐 콩, 팥, 견과류, 채소류 모든 가격들이 뭐 칠 퍼센트, 십 퍼센트, 십삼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 뭐 안 오른 게 없을 정도로 그렇게 어, 가격을 중시하는 구매를 하는 경우가 많아서 그동안 전통시장에서 국산 농산물이 조금 주춤했는데 정부의 긴급재난지원금이 지급되면서 못 샀던 국산 농산물 좀 사보자 이래가지고 적극적으로 지갑을 열다 보니까 가격이 오르도록 나타났습니다. 자, 엉클조의 한마디 코칭은 가격이 오르는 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원가가 상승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 독과점 품목들이 이익을 더 많이 얻어야 되겠다. 그래서 가격 담합하는 경우도 있지만 조금 전에 말씀 것처럼, 말씀드린 것처럼 수요가 증가하는 것이 일반적인 경우죠. 긴급재난지원금이 필요성을 공감하면서 일시적인 수요를 발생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좋아했지만 좋아하는 이면 속에는 그 가격이 올라서 부담이 되는 거죠. 가격은 하방경직성이라 해서 올라갈 때는 잘 올라가지만 아, 시간이 지나면 다시 그 위치로 가느냐, 뭐 백 원이 올랐으면 오십 원밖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이제 가격의 하방 경직성, 내려갈 때는 조금 경직돼 있다, 올라갈 때는 잘 올라가지만 내려갈 때는 잘 안 내려간다, 뭐 이런 얘기들이 가격 안에 숨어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엉클조의 주간 뉴스는 여기까지 합니다. 궁금하신 경제금융 용어, 그 다음에 뭐 재무상담, 돈과 관련된 고민, 금융상품 무엇이든지 뭐 이 방송의 댓글을 통해서 보내주시면 엉클조가 쉽고 자세히 풀어서 설명드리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자, 사연을 기다리면서 엉클조는 이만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